빼올까요?
면 되나요?
네, 네, 네.
뭘까요?
어, 온다. 어, 잠깐만. 엄청 많이 오는데요? 오, 뭐야, 이거.
오, 이거 맞으면 안 돼요.
오, 엄청 많이 왔어.
와. 아, 죽을 뻔했다.
오, 이거 뭐야, 몇 마리야, 이거.
아, 진짜.
오,
와, 감전.
오, 잠깐만.
와, 뭐가 계속 나와요, 안에서. <laughs> 뭐야, 이게.
오이.
오, 탈출, 탈출, 탈출.
막,
와, 잠깐만. 아, 뭐야, 이거 입찰 갑자기 떴네.
와, 와. 이걸로 막았나? 아니.
오, 잠깐, 아, 잠깐, 잠깐. 아, 머리 위에 뭐가 날아다녀.
어디 계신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 안에 있어요.
밖에 있, 아이고, 아이고.
네.
오, 어두워졌어.
방금 멋있었어요, 완전.
멋있어.
됐다. 이제 쟤네 내려올 거예요.
간이 경매가 시작되었습니다. 경매를 양보하여 경매가 유찰되어 눈으로 분배하였습니다.
정말 쓸데없이.
그러면,
경매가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두 명씩 맞죠, 이번에?
네. 되게 편할 거예요, 그러면.
네네네.
그러면 소드님이 저와 함께 청설을.
제가 청연을 맡을게요.
네, 네,
네, 갈까요?
네. 아, 그리고 쟤네 동시에 때려야 돼요.
네.
아, 잠깐! 야, 일로 와. 둘 다 양양씨한테 끌렸어요, 지금.
오, 오, 큰일 났다. 오, 죽겠다, 죽겠다. 오. 오. 저 잠깐만 피 좀 채우고 갈게요.
모른씨한테 끌렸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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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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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영혼 정화 안 했지.
<laughs> 오, 뭐지, 뭐지. 오, 어, 큰일 났다. 오, 큰일 났다. 오, 큰일 났다. 와, 와, 죽었다.
모른씨한테. 됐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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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아니.
태세 전환해요.
아니,
쟤네 계속 때려야 돼요.
7초, 7초, 6초.
기절저항은 뭐야,
오, 갑자기, 오, 나한테 오니. 아,
아이, 왜 글로 가니? 아, 왜 글로 가니?
와, 잠깐만.
아, 그,
오, 잠깐만. 오, 아니, 여기서 그걸 쓰면 안 돼. 저리 가. 오, 갔다.
왜, 진짜.
어, 망했다. 어, 망했다. 와,
세대 전환, 안 돼.
어, 저항 쓰네?
왜 때리고 있는데? 뭐였지, 방금? 뭐야, 이거.
어, 이거 잘 맞다.
뭐지, 이거? 새로운 패턴인 것 같은데, 그죠?
어, 저항이에요, 저항.
쟤네, 아, 근데 가방이 좀 보는 것 같은데?
이야, 죽어라.
네네네.
청년은, 어,
어, 저항, 저항. 와, 뭐야.
청년 많이, 오, 청년 죽어간다. 나이스.
쟤네 쌍눈이래요.
아니,
아, 좀 찼어요. 아.
아.
청설 조금 때릴까요? 저쪽 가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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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진짜.
나이스. 어, 뭐야.
어떡해. 청년 다시 살았어요.
어? 아, 둘이 같이 죽이라는 게 그 뜻이구나.
어, 지금 저항이거든요. 어, 거의 다 됐어요.
잠깐만, 잠깐만. 같이 죽여.
아니, 잠깐, 이거, 이런 게 어딨어.
같이 해야 돼요.
동시에 죽여야 돼요.
살려요.
와, 와, 진짜, 와.
조금 천천히 죽여주세요.
이거를 해야 돼. 아, 손이 너무 아픈데?
와, 저 근데, 아, 뭐, 죽어요. 아,
아유, 아이고, 아이고.
와, 저, 아, 대박.
둘이 지금 비슷하거든요? 같이 때릴게요.
와, 죽었다.
양심 없는 것들 저런.
아유, 청연이 빨라. 청설 좀 때릴게요.
저 죽을 것 같은데? 안 죽나?
이제 청설 때려야 돼요. 오, 다시 쳤어요.
오.
청설 많이 때려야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제가 피가 없어요, 지금.
네.
나이스!
아니, 깼다.
오, 나이스.
됐다.
오, 와,
우와. 우와.
아, 아무것도 안 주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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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이런 게 어딨어. 내놔. 와, 근데 이거 통과해보기 처음이에요.
진짜요?
맞아요.
와. 뭐니? 오, 여기 처음. 여기가 그렇게 걔네가 있었던 그 자리.
<laughs> 진짜.
오, 시계 예쁘네요. 시계 갖고 가고 싶다. 시계 아닌가? 아니구나.
진짜 그렇게 이 위에서 내려다보던.
<laughs>
맞아요.
이야.
<laughs>
<laughs>
근데 저기 플러스네요. <laughs>
아, 그러네요.
플러스요?
네, 압권처럼.
아, 도전자인 거 보니까 되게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외통, 어? 오.
오, 뭐지?
뭐죠, 이거?
오, 이거 뭐죠?
우와!
그냥 내려왔는데, 와.
우와, 우와. 우와, 멋있다. 어디에 걸쳐봐야지. 아, 잠깐만. 아.
다들 내려오고 계신가요?
야.
<laughs> 아, 내려오고 계시군요.
오, 잠깐만. 오, 안 타지잖아. 아, 오, 잠깐만.
네네.
어디에 걸치고 싶은데? 아니, 이것도 아니야?
여기. 아니네? 허상이요.
근데
수영 관심도?
오, 잠깐만. 오, 잠깐만. 뭐 있어? 뭐 있어요, 거기. 안 돼, 걸렸다.
이거 뭐야?
어머, 어머.
광신도?
그렇게 세진 않아요.
아, 그러네요. 얘네는.
됐다. 잠시만요!
오,
아니?
와, 이게 뭐야!
뭐죠, 뭐죠?
아,
어이씨, 완전 무서워.
소각당했어. 아.
아,
사이에 딱
소각당했어. 아니.
이럴 수가.
이겨서. <laughs>
<laughs>